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하이파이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하이파이 가격적으로 좋지 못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기회는 오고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하이파이 어떤 상황이다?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가 얼마 안 남은 상황이죠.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코인원에서는 상장 폐지 안 하겠다라고 해버렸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의 종목으로 지정은 했지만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되지 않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럼 향후 일정을 생각했을 때 어떤 게 떠오르게 될까요? 첫 번째, 일단 업비트 일정이 임박한다라고 하더라도 살아있는 쪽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걸로 이동하면 되지 라는 것들 때문에 저점이 잡히는 모습이 확연하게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바닥이 잡힌 상황에서 최근 윗꼬리 달리면서 매집이 계속됐잖아요. 그럼 이게 어떤 식의 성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한번 터질 가능성이 높다. 여기로 엮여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한번 올라갔다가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올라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상폐빔 요건 한번 먹으러 가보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여기서 정리를 한 다음 그 다음 현금이 어느 정도 확보되었을 때 또 하나 노려볼 수 있는 게 뭐다? 보통 한국에서 상장 폐지되고 해외 거래소에서 유통이 되었을 때 한국에서 쭉 떨어졌다가 해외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럼 이러한 단타도 우리가 먹으러 가볼 수가 있을 것이다. 이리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이낸스 쪽의 일정이 살아있는 한 요 매매 전략은 너무 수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주춤한다라고 하더라도 바닥이 크게 이탈되지 않는다면 조금 오히려 매집을 하면서 다음 일정에 맞춰 이렇게 머리 들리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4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요 정도 상황이라면 기회가 못해도 한 번은 올 거예요. 이 한 번을 먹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 작업 여러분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막상 하려고 했더니 아, 이게 좀 어렵다, 좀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매매할 수 있으면 두 번까지 매매가 가능한데 다 이렇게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요거 다 봐놓고 끝에서 놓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 도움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나 하이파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거 저는 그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이걸 여러분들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퀄리티가 확실히 결과물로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잘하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성과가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땐 다른 것보다 그냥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여기서라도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시라면 100% 지원 나갈 테니 망설임보다 구독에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걸 받으면 어디에 써야 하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는 다른 거 굳이 볼 필요 없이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최근 진행했던 종목이 어떤 거였냐? 25년 4월 25일 금요일 오전 10시 14분에요. 비트코인 SV 44,200원에 50,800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떠한 이유 때문이었나? 이거는 제가 이거 자신 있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봐야 한다고. 얘가 비트코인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코인인데 비트코인 가격 어땠죠? 최근 계속 올라갔죠. 근데 얘는 조용했는데 수급은 들어왔습니다. 그럼 앞만 보더라도 테마 좋고 일정 좋은데 지금 힘까지 모으고 있다. 안 들어가는 게 더 이상했지 않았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소개까지 드렸던 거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50,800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70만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5% 100% 먹은 거고 좀 더 끌고 갔다면 40% 더 높은 수익률 창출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요즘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요거 같이 하는 걸로 여러분들 계좌가 확실히 풍성해지는 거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었겠죠. 그래서 지금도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걸로 끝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안 돼요. 더 봐야 됩니다. 왜? 시장이 계속 좋아지고 있잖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미중 간의 관세 전쟁의 마무리에 대한 예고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악재 없어지고 호재가 연이어서 한다는 건데 시장 조금 올라가고 끝날까요? 계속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를 먹기 위해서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하시면서 이 괜찮은 시장 조금이라도 더 뽑아내는 이러한 전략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시고 결과까지 눈으로 꾸준하게 보면서 웃으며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100% 무료로 해드리도록 할 테니 꾸준한 관리 받으시며 이번 혜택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